오늘 본문은 그 이레가 거의 참에라는 말로 이제 시작이 됩니다. 아, 이날은 바울이 나실인 서원을 한 네 명과 함께 성전에 가서 그들을 위해서 결례의식의 비용을 치러주고 그들과 함께 희생 제사를 어, 드리는 날이었습니다. 이런 의식을 이제 치름을 통해서 바울은 그가 얼마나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는 유대인인지를 보여주고자 했던 것이죠. 이를 통해 동족 유대인들에게 복음이 더 잘 전해지기를 바랬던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 그, 어, 이레가 다 차고 이제 곧 그 함께 제사를 드리는 그 날이 오기 직전에 이제 오순절 절기를 위해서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보고 성전에서 그를 붙잡아 가지고 그를 모욕하기 시작했습니다. 야고보를 비롯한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어, 이방 땅을 돌아다니면서 선교를 할 때 그가 율법을 업신여기고 할례를 무시한다는 소문이 돌아가지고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이 바울을 많이 오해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어, 그가 이제 이 정결 규례를 다 하고 뿐만 아니라 어, 결례를 행하지 못했던 재정적으로 어려웠던 네 명의 형제들까지 비용을 다 대, 대주면서까지 모든 것들을 행하고 있었다라는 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유대 지역에, 그 예루살렘에 있었던 유대인들의 마음을 좀 풀어주고 그러면서 바울이 행했던 일들이 잘 자연스럽게 복음이 전해지는 일. 요게 이제 야고보를 비롯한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의 이제 큰 그림이었던 거죠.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 문제를 일으킨 게 아니라 오순절 때문에 어, 이방 땅에 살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방문했다가 바울을 딱 만나서 그 바울을 붙잡고 이 바울이 율법을 무시했을 뿐만 아니라 또 성전까지 더럽혔다고 하면서 막 무리들을 격동하기 시작한 거죠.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엉뚱한 곳에서 일이 터져버리게 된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자, 우리가 이 구절의 말씀을 딱 읽을 때 맞아, 내가 계획해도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아, 이렇게 우리가 이제 묵상하잖아요. 그런데 때로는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터져 나오기도 하고, 어, 내가 전혀 원치 않는 상황과 환경 속으로 우리가 막, 어, 빠져들어갈 때가 있는 거죠. 삶이 계획한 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내가 주인이 아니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는 시간으로 삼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의 계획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어, 끌어들이는 게 아니라 그분의 선하시고 완전하신 계획과 일하심 속에 끊임없이 나의 삶을 조정해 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사용하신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으로 그 상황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저는 좀 계획적인 사람이에요. 모든 것들을 계획하고 진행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어, 사역을 하면서 계획한 대로 되는 일이 계획한 대로 되지 않는 일, 일보다 뭐가 더 많을까요? 계획한 대로 안 돼요, 거의. 네. 근데 계획한 대로 안 되면, 아, 이거 계획을 세워야 되나? 아, 그러지 말아야 되나? 그런 마음도 들 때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계속해서 나는 계획을 세우고 준비하지만 하나님께서 생각지도 못했던 길을 여시고 생각지도 못했던 사건 속으로 내가 들어가게 될 때 그 가운데도 여전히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눈을 뜨고 거기에 내 삶을 끊임없이 맞추는 과정이 꼭 필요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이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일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야고보와 어, 예루살렘의 장로들과 지도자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발생했지만 우리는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일하신 하나님을 보게 되는데요. 어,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바울이 막 결국, 어, 감옥에 또 갇히게 되고 로마로 다시 압송되는 일이 벌어지는데 그날 밤에 바울도 굉장히 두려웠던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내가 어디로 가는 건가? 그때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자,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이 사건을 통해서 예루살렘에서도 지난날 있었던 하나님의 일하심을 다 증언하고, 그래서 그가 어떤 복음을 전했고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다 오히려 공식적인 자리에서 다 증언하게 되고요. 로마까지 가서 하나님을 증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어, 계획하고 준비했던 것과 허-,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훨씬 더 확실하고 빠르게 하나님은 바울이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하-, 하신 일이 무엇이었는지를 증언하도록 하셨던, 하셨다는 것이죠. 그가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더 확실한 길로 하나님은 바울의 길을 인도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은 별로 유쾌하지 않아요. 그 과정은 별로 바울이 원하는 방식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나 바울은 낙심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가 계획을 세우고 내가 철저히 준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려고 하는데 원치 않은 상황이 발생해요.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막 터집니다. 그때 우리는 마음에 당혹감과 두려움이 몰려올 때가 있죠. 아니, 내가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내 욕심대로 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가려고 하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그런 순간들이 우리 안에 올 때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그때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물, 우리의 실패, 우리의 갈등, 우리의 어려움까지 하나님은 다 사용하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내가 주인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히려 그 가운데 위로를 얻고 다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그런 시간이 우리 안에 필요했던 것이죠. 자, 바울이 오해를 받게 되는, 어, 그 일도 굉장히 황당해요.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을 더럽혔다, 이렇게 이제 주장합니다. <clears throat> 시내에서 바울과 어떤 한 이방 사람을 보니, 보고 당연히 저 바울이라는 놈이 성전까지 저 이방인을 데려갔을 거다. 자기들 마음대로 추측하고 상상해가지고 막, 어, 가짜 뉴스를 막 생산해 내는 거죠. 예루살렘 성전은 이방인의 뜰이 있고 또 유대 여성의 뜰이 있고 남성의 뜰이 있고 레위인의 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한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 이방인의 뜰과 유대 여인의 뜰의 경계에는 계단도 있고 벽이 있어서 거기에는 이 뜰을 넘어가면, 이방인이 넘어가면 이제 죽임을 당한다고 하는 경고문도 붙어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방인이 더 안에 들어간다는 거는 유대인들에게 엄청난 이제 사건인 건데, 어, 이 바울이 유대 그 이방인의 뜰을 넘어서 여인의 뜰까지 이방인을 데려간 것도 문제인데 그걸 넘어서 유대인 남성의 뜰까지 데려갔다. 이런 소문이 막 퍼지니까 온, 어, 예루살렘이 막 진짜 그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 엄청난 소동에 빠지게 된 거죠. 이십구 절 보시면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그냥 착각한 거예요. 그냥 어림짐작해가지고 이상한 사건과 소문이 막 발생하고 그들은 바울을 쳐 죽일 생각으로 구타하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 바울이 얼마나 참 마음이 무너졌을까요? 여러분, 그 진심은 통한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근데 때로는 아니 땐 굴뚝에도 연기가 납니다. 때로는 진심이 통하지 않는 상황이 있어요. 막 나는 진짜 이런 마음으로 정말 사랑하고 뭔가 섬기고 하는데 전혀 말도 안 되는 오해와, 어, 생각지 못했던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더란 말이죠. 그럴 때 우리는 보통 뭐에 집중합니까? 내가 어떻게 했는데, 내 진심은 그게 아닌데, 여기에 집중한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사용하고 계신다. 여기에 우리가 집중할 때 그 사건 자체에 우리가 매몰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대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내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더 좋은 길을 우리는 바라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해와 비난, 부당한 폭력, 이 모든 것들을 바울은 결국 어떻게 해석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이 모든 것들이 내 몸에 새기는 그리스도의 흔적이다.
그냥 이거 그냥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생각해서 좋게 좋게 생각하자, 그런 의미가 아니죠. 그럴 수 없는 상황이에요, 사실은. 엄청난 오해와 비난을 받고 부당한 폭력을 당하면 어떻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어떻게 적극적으로 생각하겠습니까? 바울의 이 모든 삶을 하나님이 사용하고 계시고 오히려 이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의 흔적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으로 위대하게 사용하고 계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일하심을 믿어야만 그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사실 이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우리 눈앞에 있는 이 상황을 견뎌낼 수 있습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내 진심이 통하지 않을 때, 생각지도 않은 삶의 위기와 어려움이 갑자기 터져올 때 우리는 마음이 무너지죠. 그러나 그럴 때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우리는 우리의 슬픔, 실패, 갈등, 상처, 어려움을 다 사용해가지고 좋은 것을 만들어낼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실패, 갈등, 좌절, 넘어짐까지도 하나님은 다 사용하셔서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변수와 어려움까지 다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때 막 온 예루살렘에 소란이 있다는 보고가 로마 주둔군의 총사령관이었던 천부장에게 이제 들어가게 되죠. 당시 로마 주둔군은 성전의 북서쪽에 있는 안토니아 요새라고 하는 곳에 상주하고 있었어요. 이 요새에는 한 삼십 미터 정도 되는 높은 망대들이 있어가지고 이십사 시간 이제 보초를 서는 군인들이 이제 계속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막 엄청난 소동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바로 보고해가지고 로마 군대들이 이제 와가지고 그 소동을 이제 마무리합니다. 로마는 피지배국의 어, <clears throat> 문화와 종교를 굉장히 관대하게 인정을 해줬어요. 다만 그들이 굉장히 엄격하게 통제했던 건 뭐냐면은 세금을 바치는 일과 소동이 일어나는 일, 이거는 이제 엄격하게 아주 제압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지금, 어, 엄청난 폭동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당장 출동해가지고 다 정리해버린 거죠. 이, 어, 로마의 정책 때문에 바울은 죽음의 위기에 벗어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 지금 우리가, 어, 독립할 수 있을까? 언제 다시 다윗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까? 막 그런 생각뿐인데 하나님은 이 로마 제국의 그들의 욕망, 그들의 탐심, 그들의 어떤 제국주의, 이 모든 것까지 다 사용하셔서 지금 바울을 살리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뤄내신다는 말이죠. 하나님은 가장 악한 자를 통해서도 가장 선한 일을 이뤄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거예요. 나는 내 잠깐의 실패와 좌절과 인생의 어떤 생각지도 못했던 변수 앞에서도 무너지지만 하나님은 가장 추악하고 사악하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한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뤄내실 수 있을 만큼 전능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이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고 숱한 위기와 어려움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때 오히려 담대하셔야 합니다. 내가 계획했던 것보다 더 좋은 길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기 원하십니다. 내가 다 포장해가지고 활용할 수 없는 내 갈등, 내 눈물, 내 상처, 실패와 좌절까지도 너무나도 큰 악과 어려움까지도 하나님은 들어 사용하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 주인이시고 그분이 우리의 삶을 붙잡고 계십니다. 그분 안에 우리가 넘어져 있을 때도 쓰러져 있을 때도 우리의 삶이 안전하고 기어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분 붙잡고 담대히 일어나 오늘 하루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성공했을 때, 우리가 일어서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 다해 사랑할 때만 우리를 사랑하시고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변수가 찾아와 갈등이 생기고 실패와 좌절을 맛보는 그 순간에도 정말 말도 안 되는 오해와 비난을 받고 부당한 폭력을 당할 때에도 우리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완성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삶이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기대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이시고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